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테크윙 주임들 반갑습니다. 우선은 팔월 십사일 목요일 종가 마감은 마이너스 일 점 공이 퍼센트 이만 구천백오십 원의 장 마감이 되었고, 실제로 우리 반도체 관련 섹터에 있어가지고 하방 압력이 좀 고점을 찍고 난 후에 굉장히 좀 길어졌지만 삼성전자가 테슬라와 이십이조 계약을 하면서 전체적인 이 섹터의 흐름으로 이 일 차 구간의 물량대가 많이 쌓여있는 구간까지 수렴하면서 돌파를 해주고 있죠. 조금의 조정이 안타까운 부분, 아쉬운 부분은 있겠지만 이미 전환이 됐다라는 과정입니다. 즉 바닥을 찍고 추세가 전환이 됐다라는 과정은 이러한 패턴으로 계속해서 움직일 거예요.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 구간의 재료와 일정, 호재의 이슈를 체크하고 기술적 반등의 자리가 지금 오일 이평선을 계속해서 수렴하고 쫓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십일 이평선을 돌파하고 요새는 육십일 이평선을 쫓아가야 됩니다. 제가 일정과 재료, 자료, 우리 테크윙 주주님들이 다시금 어느 자리에서 상승의 여건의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항상 당일 차트와 최신 뉴스 정보를 안내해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테크윙 집중력 있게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저에게 여러분들이 팔월 십사일 목요일날 정확하게 이 우리 에스티엑스 엔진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매수 타점 이만 팔천팔백오십 원과 매도 타점까지 일 차 이십오 퍼센트 익절하시고 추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남아있기 때문에 삼 차까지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산주 관련된 구간에서 베트남 케이 나인 수주 완벽하게 계약 체결 내용에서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주고 추가 잠정이익에 대한 발생 구간이 계속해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코스피 종합지수를 보시게 되면 오늘 좀 변동성이 분명히 있었지만 삼천이백이십 선을 상회하면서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의 여건을 충분히 갖춰줬고, 이 구간에 있어서 우리 에스티엑스 엔진을 살펴보시게 되면 이미 빌드업을 하는 과정이 꾸준하게 연결이 되어 있었죠. 에스티엑스 엔진 팔월 십사일 목요일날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렸던 구간, 오늘 고점을 상한가를 기록했지만 제가 종가 이십육 점 공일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의 부분 익절을 통해서 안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드시라고 설명을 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보와 자료를 충분하게 뒷받침이 될 수가 있다라면 미리미리 선점하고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죠. 종목을 찾아가시고 내용을 확인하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주주님들에게 천여 분이 넘게 꾸준하게 이 매일 추천되는 단기 수익 급등 모멘텀을 가진 종목을 받고 계시죠. 중복 문자는 굳이 안 보내주셔도 되고, 나도 내 상황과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이 종목명과 목표 가격, 그리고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과 익절 금액이 가장 또 핵심 포인트입니다. 꾸준하고 매일매일 수익을 만들어가는 데에 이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급변하는 변동성에 대해서 대비를 하실 수도 있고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도 있죠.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든 우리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항상 찾아왔을 때 지금이 그 기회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 이렇게 메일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모두 다 무료 정보로 꾸준하게 체크해 보시다가 여러분들께서도 상황, 내용, 생각이 맞으실 때 천천히 소액으로 수익을 만들어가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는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거래량을 좀 체크해 보셔야 되고, 우리 테크윙이 시가총액이 일조 팔백팔십구억, 굉장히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지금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삼십칠만 일천 주 정도의 거래량이 나왔는데 상승의 여건을 갖춰놓고 메릴린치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을 뺐지만 모건스탠리가 약 두 배 가까운 물량을 담아내는 또 한 번의 일정이 잡혔다라는 거예요. 수급의 움직임을 보시면 삼 거래일 횡보하는 과정에 있어서 외인의 자금이 들어오고 보험에서 폭발성 있게 담아내고 연기금이 담는다. 이거는 정말 중요한 사실입니다. 연기금은 이 계약 내용 체결이라든가 영업이익이 도래하지 않는 종목은 절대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가 뭐 임상이 지나고 나서 기대와 가치, 뭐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든가 각종 허가를 받기 전에 기대와 가치의 선반영으로 되는 종목은 절대 투자를 하지 않아요. 그게 결과물이 몇조 원씩 영업이익이 도래하더라도 무슨 얘기냐면 앞에 보이는 숫자를 쫓아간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기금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는 우리 테크윙이 다시 한번 힘을 받을 여건이 쳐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될 테고, 기본적으로 시가총액이 우리 테크윙이 일억 팔백팔십구억인데 퍼센트 천억 원이에요. 외인의 지분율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 테크윙의 이 수급의 움직임을 빠르게 자세하게 매일매일 확인해 보시는 게 굉장히 좋고, 이미 구 점 팔일 퍼센트까지 떨어졌던 보유 비중을 지금 십 점 공오 퍼센트까지 늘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기관에서 나오는 물량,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나오는 물량을 확보 전에 조용한 빌드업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에너지 응축이라는 표현도 많이 쓰고요. 테크윙이 가지고 있는 굉장한 재료에 대한 회사의 운영하는 과정 그리고 계약 내용 체결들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조용한 빌드업을 하면서 오억 원대, 일억 원대 여기 큰 자금들은 일억부터 오억 원 사이의 금액이죠. 여기 매수세의 매집세가 이렇게 완벽하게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매도를 많이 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는 끌어올릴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구간에서 여기 돌파했던 타이밍이 굉장히 좋죠. 꼬리를 달고 내려왔다라는 거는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이제 여기는 절대 떨어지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왜? 여기 구간이 돌파 시점에는 저항을 받을 수가 있겠지만 돌파를 하고 난 후에는 뭐가 된다 그랬죠? 안전하게 바닥을 지켜주는 지지라인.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면서 계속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면서 횡보를 하는 거는 무슨 또 한 번의 물량이 쌓여있는 구간. 자, 정확하게 나오죠. 요게 여러분들 이 평균 데이터 값이 많이 잡혀있는 물량에 대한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테크윙 주주님들께서도 어 이거 이제는 바닥이 끝이 났구나를 파악을 하셔야 되고 추세가 전환이 됐다라는 거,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는 이러한 패턴이 나올 거기 때문에 기회가 나올 때마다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재료를 체크하고 무릎 매수, 어깨 매도를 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증권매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테크윙 주님들에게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살펴드렸던 이유, 대응 전략 리포트, 삼 분기 보고서, 팔월과 구월의 일정이 담겨 있고 여기 삼 페이지에 대한 내용은 테크윙의 보유 비중을 계속해서 조금씩 늘려가는 이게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해외 보고서 자료입니다. 왜 테크윙에 투자를 해야 되고 왜 홀딩하면서 재료가 나오고 이슈가 나올 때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육 페이지짜리 영어본인데 제가 번역을 해서 우리 테크윙 주님들 발송해 드릴 수 있도록 리포트 안에다가 정확하게 정리만 해놨습니다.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이 어떻게 어떠한 계약이 있고 어떠한 일정이 잡혀 있는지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가셔야, 이거 마냥 차트만 바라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핸드폰으로 클릭해서 스마트폰만 바라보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점심 드시고 나셨더니 갑자기 막 상한가 기록하는 종목이 나와요. 왜? 이러한 재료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되는 부분 꼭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겠고요. 전문가가 안내드리는 기준 자료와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준비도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으니까 여러분들 테크윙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이 정보와 자료를 살짝 뒷받침하신다라면 현명하게 투자를 운영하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 정보로 발송해 드릴 거기 때문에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 남겨놔 드렸죠. 우리 테크윙 간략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만 윙이라고 문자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 리포트 삼 분기 주봉으로 나눠진 보고서입니다. 일주일에 국내에서 어떠한 전망을 내놨는지 보고서를 체크하시고 재료에 대한 팩트, 왜 수급의 이 세력들이라 불리는 외인들이 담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 간략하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절대 이 구간의 수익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이 준비해 가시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 남겨놔 드렸으니까 윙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무료 정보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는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우리 테크윙 주임들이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잠시 멈추시고 체크해 보시길 바라면서 이미 김선재 주식연구소 테크윙 주임들 오백여 분이 넘게 실시간 시황 브리핑 타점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계시고 이 섹터별의 시장이 살아나면서 변동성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는 변곡점이 될 수 있고 변곡점은 재료를 동반하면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수급이 한 번에 몰릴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 브리핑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제 인사말 하단에 이렇게 더보기라는 글씨를 클릭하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텔레그램 소통방 주소와 링크 남겨놔 드렸으니까 언제든지 빠르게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테크윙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 기원하면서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제가 안내드린 가이드의 정보가 현명하게 여러분들의 수익과 연결될 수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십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이천이십오 년 최신 버전 이 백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